박준영 쉽지 않습니다. 가운데 허훈 먼 거리 쏩니다. 역전 석점!
오! 지금은 3점 슛을 쏠 수 있는 거리가 아니었거든요.
예.
아, 허훈 선수 대단하네요.
아, 허훈의 역전 석점.
거리가 꽤 멀었어요.
예. 아, 정말 어마어마한 심장을 가지고 있는 허훈입니다.
아, 허훈 선수가
우중간에 허훈, 박준영. 자, 허훈이 부지런히 움직입니다. 자, 수비에 한번 부딪혔고요. 스크린. 그리고 올라갑니다. 허훈 정확합니다.
오!
아, 이 어려운 걸 해내네요.
아, 그냥 one and one인가요?
예. 허훈 수비 뚫어냅니다. 레이업 들어갑니다.
오!
KT의 슈퍼에이스.